너무 뜨거워. 여름이야, 여름. 오늘 32도까지 올라간대요, 여러분. 진짜 웃기네. <laughs> 오늘 여름이래.
아, 아까 당황하는 거 찍었어.
아, 그니까 아까 완전
이거 못해. 좀 찍어줘야지. 언제 할지 모르니까. <laughs>
조사진 빠네.
여기다 뿌렸더라? 여기다 뿌렸네. 뿌려야 되나, 근데?
에센셜 오일.
진짜. 왜 이런 거야? 소금에도 뿌리고 여기도 뿌리랐네?
기름 범벅이야? 너도 해볼래? <laughs> 소금오리 같은데?
체험형이야? 체험인가요? 무슨 일? 소금 못 먹어, 이제.
음식 갖다 장난하면 안 돼요.
아이고, 참네.
뭐야, 확인할 수가 없네.
한양이냐고.
대박, 엄청 귀여워. 그래서 나중에 할머니께서도 모시러 와주시는 거 아닌가.
그래야지.
어, 그래야지. 레오야, 듣고 있지?
그래야 듣고 있지?
이쁘다. 고급진 곳이 있다니.
무빙, 예.
<laughs> 어, 예.
아, 서울 같은데.
해놓은 거거든요. 맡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 가지만 도와드릴게요.
100호 이상이지 뭐 아무나. 바람을 빼. 알 듯 말 듯 안 나와. 진짜 안 나지? 내 폐활량이 부족한가?
과감하게 넣으시면 돼요.
네. 붓고 싶다. 이 부어서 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근데 다 흘리세요.
네. <laughs> 그렇지.
시행은 어때요, 그래서?
여러분 놀러 오세요.
이런데 이런 게 있다고? 말도 안 돼.
짜잔.
집에 갈까?
우리 지금 제주도도 가야 되고 필리핀도 가야 되고 갈 데 많어.
너무 바쁘잖아.
아,
언제 가고 언제 돌아와서 언제 또 가. 반지 만들기도 있네, 저기.
반지 만들기?
좀
아, <laughs> 귀여워.
진짜 하찮다.
귀여워. 팔 한쪽 올린 거 더 귀여워. 뭐야.
가서 공부한다. 아시겠죠? 파이팅! 죽겠다.
우리는 날짜 잘 잡은 것 같아.
맞아.
이거 보이세요? 초록색? 초록. 아, 중간중간 그거긴 하네.
우와.
아, 초록결, 완전 초록결.
근데 다 초록색이네.
우리 놀러 가요.
저리 가.
<laughs> 어, 얘 배꼽이야.
어.
이게 퇴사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차 안에서 영상 찍으면은 거울 깨끗해야 유리가 깨끗해야 잘 보이니까.
아, 상관없어.
아니야, 있어.
상관없어. 새벽 2시까지 일하다가. <laughs>
<laughs>
초록초록한 게 너무 좋아. 날씨 너무 좋고. 야외 테이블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테라스?
아니, 한입 베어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 벌써 먹는데 꼴 어우, 시원해. 아, 시원해. 이거 약간 맛이 뭐지 이거? 무슨 향 나지 않아? 우리는 이제 또 양양으로 갈게요.
역시 여행은 휴게소 맛집 탐험부터 아니겠습니까?
뭐 사지?
과자? 어, 이것도 맛있는데.
어? 이거 먹을까? 승이칩 아니야?
스미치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
오리지널. 나 이거 하나만 딱 먹자.
하나.
<laughs>
끝. 끝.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있는 동안 어딜 가든 살아오겠어.
와, 파도 봐.
물 진짜 에메랄드, 에메랄드.
<gasps> 진짜 에메랄드.
에메랄드. 여기서부터 봐.
이 차가 없다.
와, 바다 냄새.
화장이다?
어.
별로 안
둘 중에 하나네. 또 먹어. 말차랑 빵절배 이렇게 두 개 사볼까? 아니면 라떼류도 있어. 말차 라떼.
맛살 같은 거. 또 자를 게 있나?
다 된 거 같은데, 그지?
가리비. 완전 부드러워. 와, 이거 생각보다 진짜 매워.
귀가 반짝반짝거려.
야자수. 아, 여기도 항상 사람들이 잡는 통로다.
응. 우와.
여기 침대 하나 있어요.
음.
여기 화장실 있고요. 여기 침대가 있네요.
해먹으러 갑시다.
차를 바로 여기다 앞에다 가자.
오!
왜 스트레칭 하면서 찍어?
갑시다.
이것이 바로 여행이지.
우와.
우와.
항상 바닷가 가면 회센터가 다 있어 보여.
회센터?
이렇게 횟집들이 모여있는 센터.
10호 9호.
사장님, 저희 포장을 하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뭐뭐 들어가요? 해안가 쪽으로 나가볼까요? 사가지고 여기서 아예 먹고 돌아가자.
그래.
아니면 돌아가서 먹을래?
아까 거기 괜찮지?
우리 맨 처음에 차 세웠다가 다시 빠진대.
상을 위하여!
손잡이 있다. 노래 틀으라고. <laughs> 개 무서우니까.
노래 어떻게 틀죠?
아이씨. 짜증. 뭘 무서워. 그냥 가면 되지. 사람이 더 무서워.
노래 뭐 눌러?
거기에.
<laughs> 잠깐 멈춰. 아바이 뜻이 뭐게?
아빠.
뭐 어떻게 알았어? 아바이요.
나 남자친구 없는데?
솔로예요?
응.
솔로시구나. 그러시구나.
아바이 순대 먹으러 왔어요.
아바이, 아바이. 뭐?
멀미하고 있는 것 같아.
멀미나? 바람도 맞아가서 그런가? 기본으로 한다. 뜨거.
또? 맛있어.
그래?
안녕. 야, 근데 오늘 짠 거밖에 없어서 줄 수가 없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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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뭐 하는 거야?
몰라, 나도.
와, 시간 금방 간다.
응, 뭐 했다고 벌써 집에 갈 시간이야.
응.
집에 간다. 집에 간다.
집 편해. 근데 집이 편해. 나오면 이제 좋은 것도 있지만 집만큼 편하진 않으니까. 공개라면 나왔다. 짜라라라. 맛있게 먹어보세요.
내가 먹어보라고?
응. 왜 이렇게 깨작깨작 드세요?
역시 라면 아닌가.
여행에 라면이 빠지면 조금 섭섭하지. 놀러가서 라면이 빠지면 조금 섭섭하지. 지금이야.